자, 지수는요. 지수는 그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이 거의 그대로 나와요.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이 거의 그대로 나와서 아마 첫 시간에 지수를 배울 때는 되게 편안하게 느껴질 거야. 근데 이제 지수 다음에 로그가 지수 그냥 빌드업을 한 거야. 로그 배우려고 지수는 빌드업을 한 거야, 그냥. 아, 지수 너네 이런 거 배웠었지? 기억나지? 이제 지수 확장한다 가 문제야. 자, 중학교 때는 원래 지수 법칙을 배울 때 지수가 다 자연수였어. 지수에 유리수 된 것도 본 적이 없고, 조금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조금 애들을 열심히 가르친다 그러면 뭐 이런 거는 한번 본 적은 있을 거야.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뭐 2분의 1이다. 요 정도는 다뤄주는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중학교 때는 원래 지수에 자연수 말고는 들어가면 안 되거든. 이해돼요? 원래 본래 자연수 말고는 들어가면 안 돼서 사실 얘도 중학교 때 다루면 안 되는데 다루는 선생님도 있을 거야. 자, 여기서 지금 생각을 해보면 지수 자체가, 아니 지수가 아니라 수 자체를 확장할 때, 네? 수 자체를 확장할 때 여러분들은 지금 이미 수 체계가 다 머릿속에 완성이 돼 있거든. 초딩 때부터 자연수, 분수 열심히 하다가 그 분수가 유리수라는 걸 중학교 2학년 때 정리를 해주고, 중학교 1학년 때 정수를 정리를 해주고, 그렇게 해서 실수 체계, 무리수까지 배워서 중3까지 해서 실수 체계를 다 완성을 하거든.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가실 때 뭐 배워요? 복소수 배우잖아. 그래서 허수 파트까지 막 하면서 복소수 범위까지 완성이 됐는데 그게 이제 수체계가 다 완성이 된 거야. 복소수 너머의 수는 없어. 너네가 수학을 전공해도 그 이상은 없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했을 때 차곡차곡 이렇게 늘렸다고. 그러니까 지수도 마찬가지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수가 확장될 거야. 지수에 있는 수가. 그래서 그 지수에 있는 수가 이제는 유리수도 들어갈 거고, 이제는 보시다시피 정수도 들어갈 거고, 그렇게 해서 수체계를 하나하나 확정해 나가는 과정. 무리수까지는 확장을 잘 안 해요. 근데 그냥 지수 법칙으로 무리수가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어. 뭐 그 정도로 지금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학교 3학년 때 뭐 x의 제곱이 a면 x를 뭐라고 부른다? a의 제곱근이다 라고 부르잖아. 그치? 이제 수가 확장이 된다고 했죠? 원래는 제곱근만 계속 다뤘으면 이제는 n제곱 했을 때 a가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래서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르죠. 이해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얘를 가지고 이제 실수인 X의 개수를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응? 실수인 x의 개수. 얘가 주로 이제 모의고사 같은 데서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봐. X제곱이 a인데 여러분들 익숙한 거 x제곱이 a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a가 양수면 몇 개가 나왔어, 근이? A가 양수야.
두 개.
그치? 두 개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돼요? 자, a가 0이면 한 개죠.
한 개.
A가 음수면 제곱해서 음수인 거 있어요? 없어요. 뭐 허근은 존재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실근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야. 됐지? 자, 그러면 여기를 조금 더 확장시켜서 n이라고 둘 건데 그럼 n이 짝수일 때 어떻게 된다? 다 똑같아. 돼요? N이 짝수일 때 마찬가지야. 양수면 두 개, 0이면 한 개, 음수면 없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x의 세제곱이 a야. 그러면 여기서 a가 양수면, a가 0이면, a가 음수면 이렇게 나눌게요. 그러면 여기서 a가 0이면 몇 개 나올까?
한 개.
한 개 나오는 게 되게 자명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x세제곱이 8이야. 그럼 실수인 거 몇 개 나올까?
2.
한 개 나와요. 왜 인수분해 해보시면 x-2 하시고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인데 여기서 허근이 나와.
음수
자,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8이면 마찬가지로 한 개. 돼요? 그래서 다시 확장. X의 n제곱이 a인데 n이 홀수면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몇 개가 된다? 근이 하나가 된다. 이해돼요? 그래프로도 확인이 가능해요. 자, x n제곱일 때는 이제 n이 2차, 뭐 4차도 마찬가지 그래프가 되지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왔어. 그러면 양수일 때는 두 개에서 만나고요, 그치? 0일 때는 하나에서 만나고요, 그치? 음수일 때는 안 만나요, 돼요? 자, x의 세제곱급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제 그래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점을 찍어서 연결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0일 때는 0이고 1일 때는 1이고 2일 때 8이고 이렇게 되죠. 자, 1일 때는 마이너스 1이고 2일 때는 마이너스 8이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양수일 때는 0일 때든 음수일 때는 실근의 개수가 전부 다 몇 개가 된다? 한 개가 된다. 이렇게 나와요. 이해돼요? 그래서 실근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개념 단원에서 다루는 것보다 수능이나 모의고사 영역에서 다루는 게 훨씬 더 많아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지진 않을 거야. 근데 실제로 이제 조금 학년이 올라가서 문제를 풀수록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알았지? 자, 거기서 지금 보시면 6쪽을 한번 볼게요. 6쪽에서 지금 보면 이게 배운 거야. 1-1번에 지금 보면 25의 제곱근. 25의 제곱근. 25의 제곱근하고 제곱근이 25, 뭐가 다르죠?
제곱근 25는 양수가.
그렇지. 제곱근 25는 5만 의미한 거고요. 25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5 두 개 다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두 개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지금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 실수인 것만 얘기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27이 나오는 건 누가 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있겠죠. 뭐야? 홀수니까 무조건 한 개 나올 거야. 그치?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 양수니까. 자, 그러면 얘는 x의 4제곱이 256이에요. 256은 2의 8제곱.
4
2의 8제곱. X 얼마?
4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그냥 4라고 쓰면 틀려요. 알았지? 그래서 개수 꼭 확인하셔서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지? 나 이제 슬슬 이제 눈이 좀 또 그럼 안 돼. 이제 중요한 거라고 했잖아. 자, 여기는 이제 루트 앞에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얘는 마이너스 125의 세제곱근 얼마니?
마이너스 5.
아, 이런 거야. 물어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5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뭐분의 뭐예요? 4제곱근을 물어보는 거야. 뭐에? 만분의 16. 그럼 만은 뭐의 4제곱이에요?
10.
10의 4제곱. 그러니까 10으로 나오시고. 16은 뭐의 4제곱이에요?
2.
2의 4제곱. 그러니까 어머 5분의 1이야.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지. 이해돼요? 자, 봐. 32의 5제곱근을 의미해요. 그럼 뭐야? 뭐를 5제곱하면 32가 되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치? 그럼 뭐가 될까?
2.
2가 되겠죠. 이해돼요?
64의 6제곱근. 너무 이것도 마찬가지로 2가 되겠네요. 이해될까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연산을 조금 해볼 건데, 2-1번에 생각해보면, 자, 2의 4제곱근 곱하기 8의 4제곱근을 하라고 했어요. 자, 이걸 이렇게 이해를 해볼게. 이걸 이렇게 이해해볼게. 자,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였어, 그치?
네.
그러면 얘는 2에 두 개를 더해서 2의 1제곱이 되는 형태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까? 2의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 1제곱이 2의 1제곱이야. 돼요? 1이 나왔으니까 두 개 똑같은 걸 더해서 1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루트 2는 2의 2분의 1제곱이야. 될까요?
네.
돼요?
네.
네. 그러면 얘는 2의 4분의 1제곱이야. 될까요? 왜 이거 제곱하면 2분의 1제곱 나오니까. 돼요? 내가 지수가 확장된다고 했지? 지금 유리수 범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아, 확장을 하고 있어. 자, 곱하기. 얘는 8의 4분의 1제곱. 오케이. 8은 몇 제곱? 2의.
세제곱.
세제곱. 그러니까 얘는 2의 세제곱에 4분의 1제곱이야. 될까요? 그러면 얘는 2의 4분의 1 더하기 4분의 3이니까 어머 2 될까요?
네.
이해돼요? 지수를 얘 지수를 지금 유리수 범위로 확장해서 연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연산들은 전부 다 그냥 지수 법칙이야. 돼요?
네.
자 볼게요. 2번에서 보시면 세제곱근 분의 세제곱근이야. 25분의 200이죠. 약분 후리시면 얼마야? 8이야. 8이야. 그러니까 얘는 8의 3분의 1제곱. 누구야?
2.
2. 해당이 돼요? 네. 자, 100의 8제곱. 얘는 뭐가 되는 거야? 100의 몇 제곱? 몇 분의 몇?
8분의 네.
8분의 1 돼요? 자, 이거를 4제곱 했어. 이거를 4제곱 했어. 그럼 두 개 어떻게 하죠?
곱해요.
곱하죠. 그럼 100의 몇 제곱이에요?
2분의 1.
그렇지, 2분의 1. 100은요? 10의 제곱이니까 10이에요.
아.
돼요? 되고 계시요? 네. 봐, 512요. 512에 세제곱근에 다시 세제곱근 볼게. 이거는 512의 몇 제곱일까요? 3분의 1, 그치?
네.
그리고 다시 몇 분의 1?
3분의 1.
3분의 1. 그럼 얘는 512에 얼마?
9분의 1.
9분의 1제곱. 512는 2에 9제곱이잖아, 그치? 그래서 어머 2야. 이렇게 연산이 된다. 이해돼요? 자, 거기서 크기 비교하는 문제가 2번에서 나왔는데 2의 3분의 1제곱, 3의 4분의 1제곱, 6의 6분의 1제곱의 크기를 비교하세요 라고 얘기했어. 그럼 여기서 크기 비교하려면 지수의 분모를 통분할 거야. 뭘로 통분할까? 3이랑 4랑 6이야.
12.
12. 그럼 봐. 2의 12분의 4, 그치? 요? 그 다음에 3의 12분의 얼마예요? 3. 6의 12분의 얼마야?
2.
2죠. 자, 요렇게 생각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2의 4제곱이니까 얘는 16의 12분의 1.
16. 12분의
3의 세제곱이니까 얼마예요?
9. 아,
27의 12분의 1 돼요? 자, 6의 제곱이니까 36의 12분의 1.
36.
누가 제일 커? 얘가 제일 크고, 그치?
1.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대소 비교할 때 어떻게 한다?
지수를 똑같이.
지수로 얘를 분수로 바꾼 다음에 분수의 분수, 그 지수의 분모를 가지고 통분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대소 비교를 한다, 이렇게 나와요. 됐죠? 지금 여러분들 유제 2-1번 한번 풀어볼게요. 유제 2-1번 얼른 풀어보세요. 되는지 개별로 확인한다. 정수지수를 배워봅시다 라고 한 거야. 아, 정수 아까 내가 하나 보여줬잖아. 아, 아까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뭐가 된다 그랬죠?
2분의
2분의 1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지수에 음수가 있잖아? 그러면은 걔는 역수를 취해줘야지 라고 생각해야 돼. 얘는 역수를 취해줘야지 라고 생각해야 돼. 자, 일단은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 돼요. 모든 수의 0제곱이 1이기로 약속을 했어. 왜냐면 2 나누기 2를 하시면 1이 되잖아요. 그치? 나누기는 지수끼리 어떻게 하지? 뺐잖아. 기억나지? 그러니까 2의 1제곱 빼기 1제곱 한 게 1이니까 1은 2의 0제곱이냐 이렇게 생각해. 이해돼요? 그래서 모든 수의 0제곱은 전부 다 1이다 라고 나오고요. 얘가 거기 2번 문제고, 자, 3분의 1은 3의 몇 제곱일까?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1제곱. 그러면 얘는 81분의 1.
3의 마이너스 4제곱.
그렇지. 3의 4제곱이 81이니까 그거 분의 1이면 3의 마이너스 4제곱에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또 붙어있잖아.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하면 요렇게 되는 거죠. 네. 3의 마이너스 4제곱에 마이너스를 붙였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돼요? 네. 이제 수빈이가 또 이승과 저승을 오고 가고 있거든요. 자, 곱하면 지수끼리 어떻게 해요?
네.
더해요. 더하니까 뭐가 나와?
4.
A의 4제곱, 그치? 자, 나누면 지수끼리 어떻게 해요?
네.
빼요.
빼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뭐가 나와?
7.
그렇지. A의 7제곱이다. 이렇게 나오죠. 아침에 컨디션이 좋네요. 오후에는 약간 돌 하루만 갔더니 어휴, 오늘만 갔으면 진짜 바랄 게 없겠다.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2제곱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지수끼리 어떻게 나누면 지수끼리
빼요.
0.
빼요.
빼니까 A의 몇 제곱?
5.
5제곱근. 자, A의 5제곱을 마이너스 2만큼 곱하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10.
1.
A의 마이너스 10이야. 이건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2의 10제곱.
그렇지.
10제곱분의 1.
A의 10제곱분의 1이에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이해되시요? 잘하고 있시요? 얘는 3의 마이너스 5제곱 곱하기, 자, 9는요?
마이너스
3의 10제곱.
3의 4제곱이야. 그치? 자, 이거를 세제곱하래. 그럼 얘는 3의 몇 제곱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제곱이네.
1.
이거까지 곱해서. 자, 마이너스 3제곱은 얼마야?
7.
27분의
그렇지. 27분의 1이야. 되고 있죠?
네.
네. 자, 여기서 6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분의 2의 제곱인데, 자, 여러분들 6의 세제곱 안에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이거
2도 3개, 3도 3개야. 이거 이해될까? 6의 세제곱을 이렇게 뜯어서.
네.
자, 곱하기 3의 세제곱분의 2의 제곱이니까 약분 후리하시고 2가 몇 개?
2의 5제곱.
5.
2가 5개, 2의 5제곱이다. 이렇게 나온 거지.
이해되시요? 연산 간단한 거 할 수 있겠죠? 넘어갈게요. 넘어갈게. 이번에는 이제 이런 게 나와요. 아까 얘는 이제 분수로 고치는 방법을 배웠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얘는 a의 마이너스 2의 몇 분의 몇?
6분의
6분의 1제곱, 그치? 그러면 얘는 a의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1, 2, 3,
그러면 a의 3분의 1이 어떻게 생겼었지? 세제곱근 a, 그치? 마이너스니까 뭐가 되는 거야? 분의 1. 되고 있어요? 어, 해성이도 돼요? 아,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밑에 있는 애가 a의 몇 분의 몇 제곱?
5분의
5분의 2제곱 돼요? 아, 좋아. 5분의 2제곱. 분수니까 a의 마이너스 5분의 2제곱. 되시요? 아, 잘하고 있어. 그 다음 얘는 이제 헷갈리려고 내는 문제야. 요렇게. 그럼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얘는 하나 쓰고 있고 얘는 두 개 쓰고 있어. 그래서 얘를 이해할 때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얘는 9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81의 4분의 1제곱에 3분의 1제곱 이렇게 이해해야 돼. 이해돼요? 얘가 루트가 두 개 쓰고 있구나 라는 걸 이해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3의 3분의 2제곱. 자, 81은 3의 4제곱에 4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약분을 하시면 3의 3분의 2 더하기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뭐가 나오는 거야? 3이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이해되고 있지? 좋아. 자, 그러면 이거요. 루트 27 곱하기 세제곱근의 9 나누기 4제곱근의 81. 그럼 여러분 이거 이제 3인 거 다 알 거고요. 그치? 어? 얘 이제 3인 거 다 알 거고요. 자, 얘는 3의 세제곱인데 루트니까 2로 나눈 거야. 돼요? 얘가 3의 2분의 3제곱인 거 되고 있지? 그러면 얘는 곱하기 3의 몇 제곱?
3분.
3분의 2제곱. 그치? 3분의 2제곱. 얘는 나누기 3이다. 돼요?
3의 3제곱.
그러니까 얘는 3의 2분의 3 더하기 3분의 2 빼기 1이지.
네.
돼요. 그러니까 얘는 3의 2분의 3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니까 6분의 9에서 6분의 2면 3의 6분의 7제곱이다. 이렇게 나와. 그럼 얘는 어떻게 했어? 3의 7제곱 하시고 그거 몇 분의? 6제곱근 취하면 되겠죠? 돼요. 그래서 자, 얘는 여기서 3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3분의 2제곱 됐지? 루트니까 2분의 3제곱 돼요? 그렇게 해서 분수로 바로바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알았죠? 분수로 바로바로 변형이 가능해야 돼요.
질문해도 돼요?
네.
그 맨 위에 거 그 뭐야 a의 마이너스 3분의 1 제곱 저것만 다시 설명해 주세요. 그 뒤에 3루트 a분의 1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A의 3분의 1제곱이 A의 세제곱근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니까 분의 1 한 거예요.
아, 알겠어요.
네네.
네.
자, 넘어가시면 이제 식의 값이 나오는데. 네네.
저 써도 돼요?
뭘요?
저 책상이요.
네, 써도 돼요. 깜짝 놀랐네. 얘는 중학교 때도 나오고 고등학교 1학년 때도 나오고 지금 고등학교 2학년까지 또 따라온다는 사실을 알았어. 이 중학교 때는 이렇게 써주죠. X 플러스 x분의 1이 2지롱. 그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얼마게? 얘가 내가 알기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나올 거야. 나 지금 또 따라 나왔어. 돼요? 그러면 얘는 요거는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1제곱에서 제곱을 한 다음에, 그치? 얼마 뺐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했죠.
네.
기억나요? 어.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어머, 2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얘는 인수분해할까?
X 플러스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1 하시고 x제곱 플러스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x의 마이너스 2제곱 돼요?
세제곱. X X.
되시요. 그럼 얘 얼마야? 얘는 2야. 얘가 2고 여기서 2에서 1 빼니까. 얘는 바꾸면 이렇게 바꾸는 거지. 루트 x 플러스 루트 x분의 1이다 이거잖아. 네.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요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 근데 이제 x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 바꿀게요. 더하기 2더라, 그치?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4잖아. 제곱이 4야. 그러니까 x의 2분의 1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은 얼마가 될까? 2가 되겠죠.
네.
설민이가 약간 갸웃했는데
저 두 번째 거는 모르겠어요. X 세제곱.
이거요?
네,
곱셈 공식을 사용한 거예요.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요. 이거 인수분해 하시면 A 플러스 B 하시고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을 한 건데,
아, 그냥 B를 X 마이너스로 둔 거예요.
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둔 거예요. 그럼 이해가 될까요?
네.
아, 좋아요. 아, 오늘 수업 때도 피드백이 바로바로 와서 너무 좋네요. 피드백이 바로바로 와서. 자, A의 2x제곱이 3이야.
쌤, 그 두 번째에서 A랑 B랑 곱한 게 그러니까 왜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니까 X랑 X 마이너스 1 곱한 게 왜?
X 마이너스 1제곱이 x분의 1이잖아.
네. 아, 곱하면 바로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곱하면 1이죠. 자, 얘가 3이에요. 얘는 a의 제곱분의 1에 마이너스 3x 이렇게 될 거거든? 자, 그럼 얘는 a의 몇 제곱?
마이너스 2죠.
그치, a의 마이너스 2제곱. 그래서 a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러니까 a의 마이너스 2제곱 하시고 곱하기 3x니까 마이너스 3x니까 a의 몇 제곱?
6X 제곱.
6x제곱. 그럼 얘 몇 제곱 하면 돼요?
세제곱.
세제곱 하시면 되죠.
27.
그러니까 어머 27.
네.
돼요? A의 2x의 세제곱을 하는 게 A의 6x다. 그러니까 얘는 27이다. 이렇게 나온 거야. 해석이 돼요? 네. 그 다음 요런 형태 진짜 많이 나와요. A의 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 분의 A의 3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3x제곱이야. 자, 이 형태로 보면 우리는 2x제곱밖에 없는데 2x제곱이 하나도 없어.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위아래로 뭘 곱해줄 거냐면 A의 x제곱을 곱할 거야. A의 x제곱을 곱할게요. 그럼 여기다 ax제곱 곱하면 뭐가 돼?
A
A의 2x 하고 여기는 ax제곱 하니까 A의 0이니까 뭐가 돼요?
A 아,
1.
1이 되는 거야. 돼요? 1이 돼. 자, 여기는 A의 4x제곱 돼요?
네.
여기는 A의 x제곱 곱하니까 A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x제곱이요.
아, 더.
지수끼리 더하니까 돼요?
네.
돼요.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4분의 요거는 제곱하니까 얼마가 돼요? 9 플러스 얘는 3분의 1이다. 얘가 3분의 1 되는 거 이해될까요? A의 2x제곱이 3이니까 A의 마이너스 2x제곱은 역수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3분의 1이다. 돼요? 그럼 이제 위아래 3 곱하면 이제 12분의 27 플러스 1 하시니까 12분의 28. 약분 수리면
6분
네, 약분 수리면 3분의 7 이렇게 나오죠.
7.
저거 인수분해에서는 안 되는 건가요?
뭘요?
저거 그 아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인수분해도 답은 나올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걸 더 선호해요.
되긴 하는구나. 그냥 궁금했어요.
인수분해도 답은 당연히 나오겠죠. 되시요? 여러분들 유제 풀어볼게요. 5번, 유제 5번 얼른 풀어보세요. 유제 5번.
셋 다요?
네, 세 개 다요.